네, 이번에는 여자와 강아지 요 생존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저번에 한번 그냥 맛보기로 그냥 대충 했었는데 실수로 클리어가 돼버렸거든요. 그래서 영상으로 못 남겨가지고 이번에 한번 제대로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오직 돌로레스만 남았다. 그러니까 돌로레스와 이 이상한 강아지 둘뿐이다. 둘은 모든 역경을 뚫고 구조대가 올 때까지 버텨야 한다. 둘은 굶주림과 지루함, 살인을 저지르는 깡패들에 맞서 이겨내야 한다. 심지어 돌로레스는 개를 좋아하지도 않는다는 이 생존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50일 동안 살아남아야 하고요. 개를 잃지 말아야 하며 특이한 게 탐사가 불가능합니다. 모험 시작! 일단 1일차 이제 탐사를 나갈 수가 없지만 요 멍멍이로 대신 탐사를 나가고 그리고 일어나는 각종 이벤트들을 통해서 버텨야 되는 거죠. 탐사를 나가면 이 방공호를 지킬 사람이 없기 때문에 탐사를 못 나가는 그런 설정이고요. 불덩이가 하늘에서 떨어지기 시작하면 여자는 자기 살 길을 찾아야 한다. 사실은 여자뿐만 아니라 팬케이크, 요 멍멍이죠. 이름에 더러운 개도 한 마리 있다. 그래도 변이를 일으키지는 않았다. 아직까지는 우리는 구조대가 올 때까지 버텨야 한다. 혹시 개가 도움이 될지 누가 알겠는가? 누군가는 물을 가져와야 하고 방공호도 지켜야 하고 바깥으로 정기적으로 탐사를 나가야 함은 말할 필요도 없다. 라디오를 들어보니 군대가 접근 중이라고 하는데 도착까지 대략 50일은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50일 버티는 거죠. 쉽지는 않겠지만 그때까지 버텨야 한다. 뭐 그런 내용이고, 일단 첫날이기 때문에 뭐 배고프거나 목마르지는 않을 겁니다. 라디오에서 물자 투하 소식을 들었다. 요거 방독면 쓰고 나가면 아마 통조림 스프 2개랑 물 2개 주는 이벤트일 거거든요. 이거를 아는 이유, 이미 짜르봄바에서 요 이벤트 많이 만나봤죠. 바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얼마나 줄라나? 2일차 뭐 좀 늘어난 것 같긴 한데, 역시나 토마토 스프랑 물 2개 주었고요. 오케이. 뭐 배고프거나 목마른 거 그런 거 없지? 막 잠이 들려는 찰나 누군가 문을 긁는 소리가 들렸다. 벌써 강도가 이틀 만에 든다고? 에바 아니야? 일단은 자물쇠 쓰도록 할게요. 아니 벌써 들면 50일 어떻게 버티냐 이거? 3일차. 너무 빨리 들었는데 강도가? 에바 아니야 이거 진짜? 일단 자물쇠로 한번 강도들, 침략자들을 막아줄 거란 기대는 안 했는데 놈들의 의욕을 꺾기엔 충분했는 것 같답니다.
자물쇠가 뭐 엉망은 됐지만 그래도 강도 한번 막아낸 거죠. 목마름까지는 뭐 죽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일단 스킵하고, 아, 벌써 이거 뜬다고? 일단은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불면증 생긴다 해가지고 얻는 페널티는 무기력 때문에 밖에 탐험을 못 나가는 거 정도인데 이거 안 해주면 불면증 걸리거든요. 잠을 못 자가지고. 근데 어차피 탐험을 나갈 일이 없잖아. 이런 질병은 그냥 놔둬도 큰 문제 없기 때문에 그냥 놔두겠습니다. 무기력 걸리지 않나? 피곤함, 오케이. 탈수. 증상을 무시하면서 우리는 최소 한두 시간은 자려고 했지만 못 잤다. 그런 얘기입니다. 탈진했다죠. 일단 첫날 탈수는 괜찮거든요. 탈수 상태로 하루는 버틸 수 있지만 2일부터는 죽기 때문에 오늘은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차피 뭐 피곤해봤자 밖에 나가지도 않을 거 아무 의미 없죠. 오케이. 뭐 피곤하니까 피곤하면 언젠간 자겠지. <laughs> 그걸 굳이 뭐 이 구급 상자로 치료해줄 필요는 없고, 녹색 파자마를 입은 한 무리가 우리 방공호를 출입구를 두드릴 줄은 미처 예상하지 못했다. 부자에게서 빼앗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려고 한다면서 들여보낼까 고민하는데 이거 웬만하면 들여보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진짜 그지인 상태가 아닌 이상 얘네 들여보내면 오히려 아이템을 가져가기 때문에 그냥 들여보내지 말고. 뭐야? 피곤함 사라졌네요. 개꿀. 조용히 있었다. 그래서 걔네는 갔다. 악이 없는 사람들 같았지만 막상 들여보냈을 때 뭐 물자가 지금 사실 없는 편은 아니거든요. 아마 물자 막 있는 거 보고 들고 갔을 겁니다. 안 돼요. 들여보내면 안 돼. 녹색 웅덩이는 어디서 나온 걸까? 파이프잖아. 당장 조치해야지. 자, 어차피 구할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었죠. 개꿀. 뭐 선택의 어떤 딜레마는 생기지 않았습니다. 문제 해결? 새는 게 없어졌다. 좋았다. 그리고 돌로레스 뭐 배고프거나 그러지 않고요. 거미들이 나온다고? 거미가 들어있는 수프는 이제 사양이다. 살충제를 사용해서 거미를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구상 쓰는 건 좀 아깝죠. 구상은 비싼 거라서 좀 쓰면 안 돼. 8일차. 오케이. 살충제가 이 강도들을 막아낼 수 있는 거였는데 어쨌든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404마리나 처치했다고? 말도 안 되네요. 물 얻었고요.
배고프니? 배고픈 거는 바로바로 지금 식량이 많기 때문에 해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팬케이크가 안절부절 못한다고 하죠. 가서 파밍해와 팬케이크 보내주고, 팬케이크 유일한 파밍 수단입니다. 현재. 뭐 갖고 왔냐 팬케이크. 밥 들고 왔다. 개꿀. 탈수? 탈수 첫날은 버틸 수 있다고 했죠. 들고 온 거 지가 또 먹고 싶어 하네. 근데 팬케이크한테 밥을 안 주면 팬케이크가 나가기 때문에 멍멍이를 지키는 게 클리어 조건에 포함이 되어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밥을 줘야 되겠습니다. 지가 구한 거 그냥 지가 먹고 <laughs> 없어졌네. 젠장. 이런 씨. 야, 그리고 먹을 때 나는 4분의 1씩 먹는데 니는 무슨 한 통씩 먹냐? 허허. 씁쓸합니다. 오늘 탈수 해결해줘야 되고, 배고픔 같은 경우는 빨리 해결 안 해줬다가 질병 걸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해결해줄 수 있을 때 해결해주는 게 좋죠. 자유의 이름으로 문을 열어라. 이거는 열어줘도 상관없습니다. 아마 뭐 줄 텐데. 자유의 이름은 부자에게서 가난한 자에게 그거는 열어주면 안 되지만 자유의 이름은 열어줘도 상관없어요. 우린 끝장이야 했을 때 무장한 10대 한무리였다죠. 우린 끝장이야 생각했는데, 야, 빨갱이와 한팬이야? 물었을 때 아니에요 하면 뭐 주거든요 얘네. 뭐 그런 내용입니다 이게. 물 2개 개꿀. 좋았다. 물 2개나 줬고요. 아, 씻지 않으면 토해버릴 것 같다. 냄새가 너무 난다 이거죠. 안 씻어가지고 방독면 껴. 그럼 냄새가 나면. 오케이, 해결했고. 근데 이 탄약은 화약 냄새로 이 냄새를 없애는 거고, 살충제는 지가 지한테 뿌리는 건가? <laughs> 어쨌든 일단 냄새 해결 완료했고, 아, 의사들이 문을 두들기기 시작했다. 뭐 가만 보니 그들의 연구실 가운 주머니엔 물건이 가득했다고 합니다. 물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주지 않겠습니다. 얘네 어차피 물 줘봤자 큰 어떤 혜택 생기는 이벤트는 없는 것 같아가지고 안 줄게요. 그냥 가. 의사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만약을 대비해서 우리를 공격하기 전에 우리가 빨리 처치해야 했다. 보내버리고 의사라고 하는 것들. 그리고 무장한 여자가 있는데 어차피 총알이 없죠. 얘 도와주면 아마 훗날 은혜를 갚으러 오겠다고 했을 때 강도 한번 막아주던가 그럴 텐데 어쩔 수 없습니다. 없는데 어떡해. 총알이 없는데 만들 수가 없죠. 지금 총알 나오는 이벤트도 어차피 한 번도 없었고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14일차 탈수 첫날이죠. 일단 한번 버티고 물물 교환 및 도박으로 물 2병을 걸고 카드 놀이를 하자고 하는데 잃어버릴 수도 있죠. 물을 더 얻을 수도 있지만 어차피 물 많으니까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뭐 도박해가지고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전혀 없다. 물이 없으면 한번 해볼 만한데 어차피 없는 거, 어차피 망했으니까 카드 놀이 해가지고 따면 혹시나 클리어할 수 있는 각이 나올 수도 있죠. 그래서 하겠지만 이미 많으니까 굳이 도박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탈수 배고픔 물이랑 밥 주고 팬케이크, 그렇지, 안절부절 못하고 있죠. 산책도 할 겸 나가서 템 좀 구해와라. 네 밥은 그리고 네가 구해와야지 마. 어? 아무것도 가져오지 않았. 이런 젠장. 네 밥값은 네가 해야지. 이 자식이 이거 어? 어? <laughs> 이런 거지 같은 놈이 아무것도 못 들고 왔으면서 밥은 또 축내네. 아니 그것도 한 통씩. 애지간히 해라. 봐주는 것도 한계가 있어. 이 죄책감이 드니까 눈도 가리고 있는 거 봐, 이 자식 이거. 이런, 밥이 없죠? 안 되는데. 물은 많지만 밥이 아! 또 강도가 왔네요. 어이, 마지막 방어 수단인데 어떡하나? 일단 도끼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가서 도끼나 총이나 자물쇠 구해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총 생겼다. <laughs> 강도를 도끼로 때려잡고 총을 구했다고? 아니 <laughs> 강도가 이걸 쓰면 이게 지는 거 아닌가요? 근데 이걸로 이겼네? 뭐야? 좋았다. 돌로레스 강하구나. 일단 돌로레스 살려냈고, 이거 지도 보여주는 이벤트는 무조건 뭐 하나 좋은 거 주니까 무조건 보여줘야 됩니다. 중세풍의 옷을 입은 남자, 두 남자가 뭐 지도 좀 보여달라 하는 건데, 오케이. 이거 뭐 지도가 찢어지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무조건 좋은 이벤트니까 보여줘야 되고. 뭐 준 거지? 아, 체커판 줬네요. 오케이. 근데 다른 거 주지. 방어할 수 있는 거. 체커판 지금 필요 없는데. 일단 물도 첫 탈수니까 한번 그냥 보내주고.
탄약을 주면 후하게 값을 쳐주겠다고 하는데 이거 뭐 장난식으로 체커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하면 그 사람이 막 뭐라 합니다. 그냥 안 보여주는 게 나아요. 없으면 없다 해야지. 총알 구하러 와가지고 어이, 총알 주면 내가 후하게 값 쳐줄게 했는데 체커판 탁 들이밀면서 요거 구하는 건가요? 이러면 사람 열받잖아. 그래서 없으면 그냥 없다고 하는 게 낫지 그 사람 놀릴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없다고 하면 되겠습니다. 30일만 더 버티면 끝난다. 커피가 있다면 더 좋겠지. 그래. 야, 이거 커피라고 생각하고 마시면 어째 <laughs> 에반가? 아니, 내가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리고 라디오와 요거를 교환하자고 하는데, 그래, 라디오 이거 지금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이 도전 모드의 핵심이 강도로부터 침입당하지 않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버티기만 하면 되는 거라, 뭐 본편 짜르본바 난이도 그런 것들은 라디오를 통해 군인들의 구출 방송을 듣고 탈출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있지만 이 생존 모드는 그런 이벤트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라디오로 볼 수 있는 혜택 사실상 첫날에 준 보급 이벤트 말고는 크게 얻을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물물 교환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 바꾸자. 가져가라. 라디오 필요 없다. 버섯. 이거 버섯 파티는 버섯을 먹게 되면 배고픔을 없앨 수는 있지만 병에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배고픈 상태도 아니고 병 걸리면 구상 이용해야 되니까 먹지 않을게요. 버섯은. 22일차 밥 구해 와야 되는데 밥 두 통 남음. 얘 줄 밥이 없어요. 어떡하지? 얘는 일단 밥을 조금씩 먹으니까 그나마 괜찮은데 팬케이크 밥을 어떻게 구해줘야 되지? 물이랑 밥이랑 교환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23일차. 어? 좋았다. 팬케이크. 도끼 너무 좋아. Good입니다. 이거는. 좋아 좋아. 뭐야. 폭발할 때, 인근 학교의 선생들이 아이들을 구조했을 때 거기에 있던 학교 방공호에 가서 물자를 훔쳐오자 그런 얘긴데, 이거 훔쳐오는 거 좀 에반 거 같거든요. 일단은 양심을 지키면서 한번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훔치면 아마 뭐 식량이나 이런 게 나올 수는 있겠지만, 에바야. <laughs> 한번 양심 한번 지켜볼게요. 일단 탈수 첫날이니까 그냥 보내주고. 야, 멍멍아, 니가 이렇게 밥을 먹어가면 나는 뭘 먹나. 25일차 밥 필요하거든요. 이제 얘가 먹을 밥이 필요해.
이제 물 줘야 되고 일단 밥 한번 버텨보도록 할게요. 뭐야? 노숙자가 돌멩이를 팔려고 왔답니다. 동네 노숙자가. 이거 돌멩이 사면 큰 페널티는 없지만 제가 알기로는 이 돌멩이가 있을 때 어떤 이벤트의 성공 확률이 높아진다고 알고 있거든요. 이 돌멩이 때문에. 일단 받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 뭐 탐사 갔을 때 33%는 실패고 66%는 성공이다. 이러면 그 66%의 성공 확률이 뭐 70이나 80 요렇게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돌은 공짜니까 사도록 하겠습니다. 공짜거든요, 돌. 배고픔 일단 참고. 아, 이거 없는데. 서바이벌 가이드. 아쉽네. 일단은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얘는 배고파도 좀 버틸 수 있는데 멍멍이는 밥을 줘야 되니까 일단 식량 이벤트가 생길 때까지 살짝 버텨보도록 할게요. 굶주림인데 밥 줘야 되는데 이제. 설마? 28일차 이제 밥 줘야 됩니다. 굶주림이라서. 어차피 이래 된 거 그냥 줘야겠다, 밥. 야, 밥 구하는 이벤트 안 주냐? 야, 이거 일단 먹어. 안 그러면 얘가 죽어. 여행 가방이 원래 이거 부비트랩인데 가끔 부비트랩이 아닌 경우도 있거든요. 나 돌 먹었어. 아닌 경우도 있기 때문에 돌멩이 믿고 부비트랩 아니길 빌어봅니다. 지금 어차피 밥이 없어서 이거 확인 안 했다가는 나가리 될 수 있거든요. 아, 아까 그걸 훔쳐와야 됐나 보다. 학교. 부비트랩이어도 상관없는 게 나 어차피 이거 있어. 뭔데? 아, 밥이다. 그렇지. 개꿀. 그리고 굶주림 탈수니까, 그리고 이제 물 많으니까 좀 어차피 생존 일자 20일 남았죠. 그냥 주도록 하겠습니다. 팬케이크 가서 밥 구해오라고 좀 해주고. 야, 니 밥은 니가 좀 구해와라. <laughs> 매너 해라, 밥 좀. 뭐 구해왔어? 아, 물 구해오고 있네, 이 젠장할. 하, 이 팬케이크 진짜 씨. 밥 좀 구해오라니까 이 자식 진짜. 물을 구해와? 냄새가 날 때마다 코를 찌른다. 이벤트 이제 어차피 식량이 없어서 뜨는 이벤트 웬만하면 그냥 다 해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구상이 있어서 뭐 다치거나 이렇게 하더라도 괜찮으니까 일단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통조림! 토마토 스프 통조림을 열려다가 죽은 쥐 한 마리의 모습을 보았다. 이 멍청이! <laughs> 이거 못 뜯어가지고 죽었나 보네. 개꿀. 일단 밥도 구했고요. 오케이, 밥 먹어.
팬케이크! 너에게 줄 밥은 일단 구했구나. 32일차. 근데 식량이 간신히 살아가는 정도라서 더 구해야 돼. 한 번에 막 세네 개씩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야 좀 버틸 것 같은데. 또 왔구나. 그러면 일단은 살충제를 먼저 쓸까? 살충제가, 그래, 살충제 쓰도록 하겠습니다. 살충제는 쓰면 끝인 거라 어차피 뭐 설마 총소리가 왜 나? 살충제 뿌려, 총 쏘면. 개꿀. 일단 보냈고요. 강도들 탈수 물 주고. 그래도 강도들 계속 어째 어째 막아갑니다. 이제 16일 남았네요. 버텨보자. 강도들, 강도들 그만 와. 버텨보자. 근데 16일 남았는데 문제는 <laughs> 이 강도가 문제가 아님. 뭐야. 문을 열자 밖에는 푸른색 점프슈트를 입은 희한한 남자가 우리에게 워터 칩? 물을 원하냐? 어? 뭐지 이거? 이벤트? 물 줬는데. 나 물 많아서 줬는데. 뭐 주나? 밥이나? 뭔데? 뭐 줬는데? 이 거지 같은 놈이? 이런, 물 먹고 튀었네? 젠장. 밥이라도 주든가. 이 멍멍이 이제 밥 줄 타이밍 슬슬 다가오거든요? 밥 없는데? 어떡하지? 물은 많으니까 괜찮은데. 이제 팬케이크 파밍 갔다 오고 나서 다음 날인가? 배고파하죠? 나 밥 없는데 이제? 어떡하지? 제발 밥 구해와. 아! 아무것도 안 구해왔대. 이 멍청한 녀석. 이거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있으면 좋거든요? 요걸로 바꿔야겠다. 야, 근데 밥이 없으면 어떡하냐? 멍멍이 밥 줘야 되는데. 38일차. 얘 밥 한번 먹는 바람에 지금 수프 없거든요? 얘가 밥을 먹었기 때문에. 어떡하지? 배고픔. 지금은 옆집 네드라도 좋다. 동네에 폭탄이 떨어진 이유가 있다면 분명 네드가 문제였을 거다. 열어야 할까? 일단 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식량이 없기 때문에 무슨 이벤트든 일단 해야 돼. 구해야 되죠. 식량을. 안 좋은 이벤트라도 그게 일단은 해야 됩니다.
야, 이거 밥 없으면 얘 어떻게 구해? 끝 아니야? 밥 못 줘서? 41차 밥 줘야 되거든요? 밥을 못 줬는데? 이거 할 수 있나? 안 줘도 되나? 10일만 더하면 자유를 만끽할 수 있는데 문제는 멍멍이가 집에 가면 어떡해. 물은 필요 없어요. 물 많으니까. 멍멍이 밥 줘야 되는데 41일차 다음 밥 달라고 할 때 줘야 될 것 같아요. 무조건. 근데 밥이 안 나오죠? 아니, 밥이 안 나오면 이거 클리어를 어떻게 하라는. 어? 벽에 있는 못들을 확인해 봤지만 지도가 붙어있던 벽에 금고 같은 게 있다죠. 열어봐야죠. 밥 나와야 된다. 밥 줘야 돼. 팬케이크. 8일만 버티면 됩니다. 어? 밥 안 나왔다. 아, 손전등 나왔네. 뭐 하는 거야. <laughs> 밥이 나와요. 어? 밥 하나랑 교환해준답니다. 카드 필요 없죠, 저? 아, 이거! 아, 근데 이거 있으면 좋아. 아, 일단 밥 구했어요. 카드 팔아라. 밥 필요 없다. 팬케이크 지켜야 돼. 일단 밥 구했고 팬케이크가 밥 달라면 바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돌로레스는 한동안 뭘 못 먹었다고 하는데 요거면 충분하거든요, 밥은. 팬케이크. 다음번에 내가 밥 반드시 준다. 물론 네 밥은 네가 안 구해왔기 때문에 밥이 없는 거지. 라디오 쓸데없이 구해왔고요. 오케이. <laughs> 아, 이거는 그냥 정신 이상 증세를 보이는 걸 막기 위한 이벤트죠. 이거 안 하면 이제 얘네가 정신 나가죠. 이런 체크판이 없거나 카드 요게 없으면 긴장을 풀어줄 뭔가가 없었기 때문에 아마 정신 착란 이런 거 생길 텐데. 오케이. 일단 카드는 버렸지만 체커판으로 대신 버텨냈고 거의 다 왔는데? 좋았습니다. 일단 거의 다 왔고요. 탈수 그냥 바로 주고, 아, 밥은 안 주네. 물은 많으니까 필요 없고요. 멍멍이 밥 달라 하면 바로 주고 딱 끝내겠다. 46일차 4일 버티면 되죠. 멍멍이 밥 줘도 얘 4일은 버틸 수 있거든요. 밥 줘야지. 멍멍이. 허. 무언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다. 여기 주인이 누군지 보여줘야죠. 도끼로 찍어버려. 아마 쥐 아니면 바퀴벌레일 텐데. 찍어버려 그냥. 47일차. 강도 더 이상 안 오나요? 저 총도 있는데. <laughs> 쥐구멍에 더 숨어 있을 수도 있겠군. 아마 쥐 아니면 바퀴벌레였겠죠. 얘 밥 한번 주고 통조림 한 통 있는 거는 밖에 또 강도가 들이닥쳤는데 한번 쏴? 이것들 어차피 이제 끝났는데 그냥 쏴버려. 이씨. 어딜 내 방공호에 들어오려고. 쏴버려 그냥. 오지마. 쏴버리고 도망갔고요. 이제 밥은 얘는 이제 밥 줄 필요 없거든요. 그렇지, 팬케이크. 자, 먹어라. 내 마지막 토마토 스프를 너에게 주도록 하겠다. 49일차. 이제 이틀만 버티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틀 남은 거 치고는 물자 풍부하다. 이미 뭐 클리어 했다고 볼 수 있거든요. 물도 많고. 방문 판매원이 왔는데 아스트로 시민이라는 것에 가입하라고 했다. 정부 기밀을 공개해주겠다고 합니다. 물을 좀 주면. 그래, 가져가라. 물 많다. 이미 뭐, 뭐야? 왔구나. 아, 나는 또 가입했다가 실패한 줄 알았네. 드디어 클리어를 했네요. 우주 정거장이, 미국이 진짜 우주 정거장을 궤도에 올렸다는 내용인데, 아니 이제 와가지고 전쟁으로 지금 핵전쟁이 일어났는데 이게 무슨 의미야. 이런 일반 개인들한테 이런 정부 기밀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진짜 의미 있는 건 해냈다. 우리가 드디어 해냈다. 마침내 구조대가 도착했고 우리를 이곳에서 데리고 갈 준비를 하고 있다. 우리에게는 양껏 마실 수 있는 커피와 통조림에 든 습식 사료, 그리고 알맞은 사료 그릇이 준비된 더 나은 내일이 기다리고 있다. 이런 것이 없더라도 최소한 부드러운 베개와 삑삑 소리 나는 장난감은 있겠지. 이것들 없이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우리는 50일을 버텨내면서 클리어를 해냈네요. 다행히. 와, 중간에 통조림이 한 번 없어가지고 위험했는데 그래도 한 번은 버텨주는구나. 이게 두 번째 통조림까지 없었으면 얘가 아마 뭐 집을 나갔거나 죽었거나 했겠죠. 다행입니다. 그래도 해냈다. 위기는 있었지만 실패는 없었다. 끝!